안녕하세요. 철이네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 책 하나 갖고 왔습니다. 짜잔! 돈의 속성 김승호 대표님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같이 볼까요? 네. 돈을 다루는 어, 능력에 대해서 어, 얘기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돈을 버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우리 눈에 쉽게 띈다고 합니다. 어, 이 사람이 돈을 어, 천만 원 번다, 이천만 원 번다, 이것은 눈에 쉽게 띄는데 돈을 지키거나 모으는 능력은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버는 것보다 모으는 거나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작은 돈을 작은 돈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큰 돈을 마땅히 보내야 할 곳으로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작은 돈을 함부로 하면 주변에서 그를 따라서 돈이 떠난다고 합니다. 돈이 떠나면 사람도 떠나게 돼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리고 김승호 대표님이 얘기를 많이 하는 게 돈을 모은 다음에 삶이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뭐냐면 자산가란 이유로 대우도 받고 이름도 알려져서 사치와 허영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 자산가에 맞게 자동차도 사야죠. 그리고 명품백도 사야죠. 좋은 것을 사야 되기 때문에 부자가 되면 사치와 허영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고비를 잘 넘어가야만이 우리가 계속 부자의 삶을 살 수 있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돈을 쓰는 것은 어, 고도의 정치적인 것과 같다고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검소하게 사는 건 맞지만 주변 사람들을 검소하게 살으라고 강요를 하면 안 된대요. 저도 좀 이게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까 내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살아라, 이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좀 저도 개인적으로 좀 어려웠습니다. 네, 내가 산다고 다른 사람한테도 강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청소든 수리든 배달이든 예약이든 돈은 바로바로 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쓸데없이 밥값을 많이 내지 말라고 합니다. 어, 어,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서 아무 의미 없이 밥값을 내는 거에 대해서 경계하고 계십니다. 네네. 그리고 또 다음 이야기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승호 회장님이 투자 원칙이 있는데 첫 번째, 빨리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 경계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투자하지 않는 돈을 나쁜 돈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투자를 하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제 금리 자체가 낮기 때문에 돈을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그 돈이 점점 점점 올라간다는 얘기죠. 네네. 우리 한국 문화에서는 대부분 투자라는 개념이 약해요. 원금을 잃어버린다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이것을 뛰어넘어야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돈을 쫓아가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중요해요. 주식은 오 년, 부동산은 십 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오 년, 부동산은 십 년 투자를 바라보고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은 항상 일 등 주식을 사라는 거죠. 자동차면 뭐 현대자동차, 또, 어, 전자 같은 경우는 뭐 삼성전자, 이제 이렇게 각 제품에서 일 등 제품을 사야만 어, 독점권이 있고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어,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제 자기가 아는, 여기서는 보니까 이제 자기 자녀가 비트코인을 투자해서 돈이 수십 배가 남긴 거예요. 그래서 어, 아빠 이렇게 돈을 벌었는데 어떻게 할까요? 얘기를 했더니 김승호 회장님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그 돈은 어, 결국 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돈을 빨리 버는 거에 대해서 경계를 하는 거예요. 아까처럼 주식은 몇 년? 오 년. 부동산은 몇 년? 십 년. 십 년을 얘기했는데 이렇게 빠른 시간에 돈을 벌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은행 수익률이나 주식 수익률을 믿지를 않아요. 더 좋은 거를 쫓아가게 돼 있죠. 그거를 이제 김승호 회장은 어, 마약 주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배, 삼십 배라는 그런 마약 그 주사를 맞게 되면 일반 투자가 재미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돈은 빨리 벌지 말고 천천히 벌으라는 얘기죠. 주식은 몇 년? 어, 주식은 오 년, 부동산은 몇 년? 십 년입니다. 네네. 그래서 어, 돈을 빠르게 버는 거에 대해서 어, 경계하고 계십니다. 네. 마법의 공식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